어, 뭐야? 어? 어? 헉, 뭐야, 이런 것도 있어? 허브가 감기에 걸렸대요. 아니 이런 것도 있어? 허브는 감기가 나을 때까지 여행에 나설 수 없습니다. 아, 안타깝지만 내버려두면 낫게 됩니다. 오! 허브는 감기가 나았다! 오, 이거 도와주고 얼음 돼지. 우와, 이쁘다. 어? 또 해프닝? 또 누가 감기 걸렸어? 아니 허브야, 왜 또 감기에 걸리니? 아, 얘가 꽃이어가지고 그런가 봐. 꽃인데 지금 설산국에 와 있으니까 그래서 꽃이 시든 거 아닐까요? 다 나왔다! 다음날 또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파벨의 부탁 해결. 신비국의 음식. 이제 이것만 하면 끝나는 거지? 오호라. 햄버거 음식이 아니라 사람을 먹는 괴물이었어. 기대해서 손해봤네. 뭐 어쩔 수 없지. 이건 보답이야. 저기 진마왕 소피 알아? 요즘 소문으로 도는 그 녀석 말이구나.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힘이 못 돼서 미안해. 결국 이득 본 건 아무것도 없네요. 격투가 마법사. 왜 그러나? 진마왕 소피 모르겠는데. 아니, 그러고 보니 내 친구 엥이 뭔가 말했었는데 엥은 지금 구름국에 있다네. 안내해줄까? 구름국에 가야 되는구나. 이번에는 결국에 또 부탁을 들어줘야 되네. 이게 끝이 아니었네. 또 맵 뚫어야 되네. 또 구름국. 솜사탕 같다 근데.
이지 이지. 물음표씨. 구름국의 친구 물음표. 얼굴이 왜 이렇게 위에 있어? 괴물이 되어 있다니 깜짝 놀랐잖아. 그나저나 이 사람이 이야기를 듣고 싶대. 원펀맨 같다. 진마왕이요? 조금 전에 그렇게 보이는 걸 봤어요. 하늘을 나는 무시무시한 그림자. 그게 진마왕이었던 걸까? 그 녀석은 어디로 갔어? 아, 그러고 보니 그때 하늘에 거대한 탑이 보이더니 그림자가 탑 쪽으로 사라졌어요. 아마 저쪽일 거예요. 아! 또? 탑? 아! 천공의 탑 진마천루. 진마왕 소피가 있는 장소네. 진마왕 탑이네. 역시 구름국이 끝이 아니었어. 탑을 가야 되네. 진마천루를 향해 드래곤을 타고 가자. 또 해프닝? 링크가 감기에! 아, 개망했다. 찡긋. 진마천루. 오, 삐에로 얼굴이 있는데 문에? 이게 진마천루. 여기에 진마왕 소피가! 하지만 어? 아, 보석을 또 구해서 박아야 되네. 또 보석을 끼워넣으면 열리는 걸까? 보석을 찾으러 가야 되네. 여행자 마을에서 정보를 모으자. 이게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네. 와, 쉽지 않네. 간다. 모처럼 여행인데 진마왕? 대마왕의 악몽이 떠오르잖아. 어머, 당신. 눈이나 코처럼 생긴 보석 가지고 있어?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불길한 보석을 주웠었지. 그걸 말하는 걸까? 맞을지도? 하지만 미안해. 버려버렸어. 버렸다고요? 사막 유적에 가볼래? 신지하 미궁에서 불길한 보석을 찾아봐.
아쉽게도 이곳이 아닌 모양이다?
아하!
아, 뭐야, 여기도 느낌표 있고 저기도 느낌표 있으면 여기도 아닌 거 아니야? 아, 여기도 아니네. 아, 뭔가 묻혀있어. 이제 진짜 보석? 와, 드디어 보석! 입에 보석이 나타났다. 드디어 보석 찾았네. 와, 와, 힘들었다. 보석 한 개. 이 보석은 진마철로 문을 여는 열쇠였지. 보석을 모아 문을 열고 진마철로를 올라서 진마왕을 물리친다. 그리고 대연자를 구하는 거야. 기다려, 대연자 소피. 링크 아픈데 오 박사님이 어? 얼른 나왔으면 좋겠다. 오, 간호해주네. 어? 바로 나왔다고? 어? 아니, 이렇게 바로? <laughs> 진짜 나왔네? 와우. 잘 먹는 과학자 커비? 로봇공학의 권위자 커비에게 볼일이라도? 보석에 대해서 알아? 눈이나 코처럼 생긴 보석인데 그건 뭔가 기분 나쁜데. 하지만 집히는 곳이 있네. 좋아, 가세, 따라오게나. 깨끗한 공장으로 불길한 보석을 찾으러 가자. 깨끗한 공장. 여긴 참 멋진 공장이군. 자, 보석, 보석. 헉! 뭐야? 아니, 갑자기 얼굴을 뺏어간다고? 까비. 어디 보자. 이 주변에. 보석이다. 코의 보석을 획득. 오케이, 왼쪽 눈의 보석 획득. 이제 오른쪽 눈 남았네. 너도 조심해. 그 보석 나한테 줄래? 이런 걸로 괜찮다면. 오케이, 이제 다 구했다. 드디어 보석을 다 모았다. 야호! 이걸로 진마철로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두근거리네.
<laughs> 가자! 진마철루로! 오, 대만찬! 진마철루의 보석을 다 모았어. 눈과 코와 입 모양의 보석이네. 이걸로 공기놀이. 어? <laughs> 중요한 보석으로 놀면 안 돼. 구슬치기는? <laughs> 얘네들이 <laughs> 깨지면 어쩌려고. 그럼 저걸 <laughs> 얘네 봐라. 하지 말라고! 농담이야. 로나딩 흥분한 것 봐. 웃기다. 부들부들. <laughs> 그럼 시작할까? 깜베이! 진마철로 논입 전야제! 진마철로로 가자! 오. 진마철로의 보석이 모두 모였어. 그게 뭔데? 이걸로 진마철로에 들어갈 수 있어. 그리고 진마왕 소피를 물리치는 거야. 그럼 내려갈게. 부탁해. 힘내, 로나딩. 가자! 보석 4개 확인 완료! 드디어 이때가 왔다! 구멍에 보석을 끼우면, 오, 삐에로다, 삐에로. 무섭게 생겼는데 조금. 자, 가자! 잠깐! 구독해줄 거지?